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안녕하세요, 먹보입니다. 5월 27일 오전 8시쯤 이부 자리를 정리합니다. 오늘의 아침 식사는 라볶이입니다. 원래는 물을 300ml 잡는데 굴소스 넣는다고 400ml 잡았다가 망했어요. 물이 너무 많아서 별로였어요. 냄비를 올려 불을 점화해주고 스프를 넣는데 가루스프는 반만 넣어줍니다. 갑자기 굴소스 좋다고 소개합니다. 만두도 구워줄게요. 국물 다 쫄면 라면이 다 불 것 같아서 면을 건져냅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한 끼 먹습니다. 식사 후 바로 설거지. 시간 지나면 하기 싫어지는 마법에 걸립니다. 빨래도 합니다. 빨래를 널기 위해 건조대 수건도 개켜줍니다. 수건장에 넣어주고 청소기도 돌립니다. 끝도 없는 집안일입니다.
장도 보러 나왔어요. 노브랜드에서 한입떡갈비 강추합니다. 달걀은 너무 비싸서 일단 포기하고 초코 컵케이크 세일에서 하나 사고 저 모임 가 있는 동안 남자친구 마시라고 주식꿀도 구매합니다. 일몰 찍고 싶었는데 해가 이미 지고 있어서 깔끔하게 포기하고 집에 돌아가요. 다음날 모임 가지고 토요일입니다.
짜파게티 양파 쓰실 거예요? 파랑? 네. 안 죽어? 원래 탄 거 한 트럭 먹어야 안 걸린댔어.
곰표 치킨 너겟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겉은 용가리 같아서 구매했는데 안에는 통살 치킨 너겟 느낌? 맛있었어요. 곰돌이 모양도 너무 귀엽습니다.
보면 내게 보이는 지치지 않고.
이렇게 많이 굽는 건 남자친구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입에 들어가니 속이 더부룩하고 체할 것 같아서 많이 못 먹었어요. 인스턴트 종합 음식이랑 먹을 음식은 남친 집안표 짜파게티입니다. 일반 짜파게티처럼 끓이다가 짜장 소스를 넣고 비벼주다가 날달걀을 넣고 올리브유 넣어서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저 먼저 퍼주는 남자친구, 간단하게 한 끼 먹었어요.
남자친구는 배가 안 고프다고 해서 저녁으로 남자친구가 남긴 치킨에 냉면 해먹었어요. 삶아 발라준 치킨을 프라이팬에 데워주고 쌈무는 냉면무로 재탄생합니다. 끓는 물에 면을 투하. 찬물에 헹궈준 냉면사리에 쌈무 올리고 육수 부어 달걀 올려주면 끝! 양념장으로는 초장에 다진 마늘 넣어서 만들었어요. 이번 영상에 일몰 영상을 담아보려 했는데 시간을 잘못 맞춰서 해가 이미 지고 있었어요.
신발을 버렸다는 게 너무 그거잖아.
다음 영상에는 꼭 담을게요. 다음 주 수요일 오후 6시 30분에 봬요.